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어제는 25만 마일리지로 파는 아바타에 대해 알아봤다. 그러나 내가 마일리지에 대해 진짜 다루고 싶었던 주제는 그게 아니다. 그럼 내가 다루고 싶었던 주제가 뭔고 하니, 바로 왜 패키지는 마일리지를 주지 않을까 이다. 먼저 패키지에도 마일리지를 줘야 하지 않느냐 하는 의견에
무슨 거지도 아니고 패키지에서도 마일리지를 달라고 그러냐?
하는 윰뉴비도 있을 것이다. 애초에 뭐 돈 안 쓰고 마일리지를 달라는 것도 아니고 쓴 돈에 대해 마일리지를 달라는 사람들에 대해 왜 거지라고 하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여튼 그런 윰뉴비들을 위한 반박 자료를 준비해왔다. 먼저 로아 사상 가장 처음 나온 패키지, 런칭 패키지다. 위 이미지를 보면 알겠지만 이 런칭 패키지에는 마일리지가 들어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은 1주년 패키지다. 이 패키지의 경우 아바타뿐 아니라 재련 재료까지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마일리지가 포함되어 있다. 또한 시즌이 시작하고 나온 축제와 무도회 패키지의 경우에도 단순히 아바타, 펫, 탈 것을 묶어놓은 게 아니라 천 크리스탈까지 포함된 혜자 패키지임에도 불구하고 위에 참고 이미지 나가고 있는 것처럼 마일리지를 챙겨줬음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새로운 이야기인데, 많은 윰뉴비들이 마일리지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화폐 거래소의 경우 반대로 오픈 초에는 마일리지를 지급하지 않았고 오픈하고 반년이 지나서야 마일리지를 지급하도록 바뀌었다. 즉, 지금 마일리지를 안 챙겨주는 내가 과거에는 챙겨줬던 사례도 존재하고 지금은 마일리지를 챙겨주는 내가 과거에는 안 챙겨줬던 사례도 존재한다는 얘기다. 이걸 더 알기 쉽게 얘기하면 마일리지를 챙겨줄지 어떨지는 온전히 스마게의 마음고, 따라서 내가 쓴 돈에 대해 마일리지를 달라 한다고 해서 그게 뭐 거지니 어쩌니 하는 말을 들을 이유는 되지 않는다는 얘기다. 아니 애초에 뭐 진상짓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쓴 돈에 해당하는 마일리지만 달라고 하는 건데 왜 그걸 거지니 뭐니 하면서 욕을 한단 말인가. 또한 현재의 마일리지 시스템은 유저로 하여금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짜여 있다. 가령 여기 99,000원에 파는 크리스탈 3,600개를 보도록 하자. 얘는 패키지도 뭣도 아닌 상시 판매이고 돈만 있다면 무제한으로 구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런지 가격의 딱 10%만큼의 마일리지가 적립되는 걸 알 수 있다. 그 다음은 아까 그 3,600 크리스탈에서 10%만큼의 크리스탈을 더 주는 것. 바로 2월간 크리스탈 10% 보너스팩을 보도록 하자. 이 녀석의 경우 크리스탈을 10% 더 주는 대신 적립 마일리지가 0이고 한 달에 한 번밖에 살 수 없다. 이걸 본 윰뉴비들 중에는
10%를 더 주는 대신 원래 있던 10% 마일리지를 뺀 거니까 합리적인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 윰뉴비도 있을 것이다. 여기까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주간 크리스탈 5% 보너스팩은 어떨까? 이 패키지의 경우 일주일에 하나만 구입이 가능하고 대신 5%만큼 크리스탈을 더 준다. 그럼 마일리지도 5%만 주느냐 하면 그건 아니다. 적립되는 마일리지는 여전히 0이다. 즉, 유저에게 있어 5%만큼 더 챙겨주는 패키지도 10%만큼 더 챙겨주는 패키지도 동일하게 마일리지를 안 준다는 얘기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쨌든 5%라도 더 챙겨주니까 납득이 갈 수 있다. 그러나 바로 이 녀석 T3 특급 성장 패키지의 경우는 어떨까? 패키지를 소개하는 영상이 아니니까 내용물에 대한 소개는 넘어가고 패키지 효율 계산의 결과만 보여주겠다. 이 패키지의 경우 5월 27일 화폐 거래소 및 거래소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낱개로 샀을 경우 위명돌 구간에서는 개당 7,157원 손해, 경명돌 구간에서는 개당 14,007원 손해인 걸 알 수 있다. 세 개를 다 사서 하나를 공짜로 받았다 하더라도 경명돌 구간의 경우 여전히 1,027원 손해라는 계산이 나온다. 즉, 마일리지를 안 주는데도 불구하고 내용물이 애초에 혜자가 아니라 장렬스러운 패키지도 존재하고 혜자 패키지라 하더라도 그 폭이 10%를 넘지 않는 패키지도 존재한다는 얘기다. 물론 반대로 이득폭이 10%를 넘는 패키지도 존재하긴 한다. 여튼 여기까지 했던 내용을 정리하겠다. 과거에는 패키지고 나발이고 상시 판매건 한정 판매건 나발이고 전부 다 마일리지를 챙겨줬으나 어느 순간부터 한정된 수량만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의 경우 마일리지를 주지 않는 것이 당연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렇게 마일리지를 챙겨주지 않는 한정 판매 상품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과 비교했을 때 마일리지를 주지 않는 만큼 혜자스럽냐 하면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즉, 뭔가 정확한 계산을 통해 마일리지를 줄지 안 줄지를 정했다기보다는 그냥 한정 판매면 일단 무조건 마일리지를 빼고 보는 식으로 마일리지 지급 방식이 대충 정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다. 그러니 당연히 유저들 사이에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아, 지금까지는 가만히 있던 놈들이 왜 이제 와서 마일리지 달라고 난리냐? 그런 논리면 예전부터 달라고 했어야지.
라고 하는 늉뉴비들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늉뉴비들은 몹시 중요한 사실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 그게 뭔고 하니 마일리지의 액면가는 절대값으로 고정되어 있어도 그 가치는 프레스티지 샵에서 뭘 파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이다. 쉬운 예를 들어주겠다. 만약에 현재 마일리지 상점에서 1마일리지를 100골드로 교환할 수 있다고 가정하자. 그럼 지금과 비교해서 마일리지의 가치가 오를 것 같은가 내려갈 것 같은가? 대부분의 늉뉴비는 올라갈 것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즉, 많은 사람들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프레스티지 샵에 추가되면 사람들은 마일리지의 가치를 느끼고, 반대로 그런 게 없으면 사람들은 마일리지의 별 가치를 느끼지 못한다. 최근에는 예전보다 혜자스러운 가격에 카드 경험치가 추가되고 예쁜 모코콩 펫도 추가되는 등 마일리지의 가치가 올라갈 소지가 있었다. 그러나 카드 경험치는 굳이 마일리지가 아니더라도 수급할 수 있고, 펫의 경우에는 애초에 나처럼 아예 안 보이게 해놓고 게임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원하는 사람이 덜한 편이다. 문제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아바타다. 지금 이 캐릭터가 입고 있는 이 아바타의 경우 오로지 마일리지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고, 캐릭터가 입는 아바타라 일부러 숨겨서 안 보는 것도 불가능하다. 거기다가 애초에 사람들은 예쁜 펫보다는 예쁜 아바타를 먼저 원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걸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새로 나온 마일리지 아바타의 매력을 느낀 많은 사람들이 평소보다 더 마일리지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을 거라는 걸 쉽게 추측이 가능하다. 그래서 예전과는 달리 패키지에도 마일리지를 챙겨달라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요구는 프레스티지 샵의 매력적인 상품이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더 거세질 것이다. 지금까지 패키지는 마일리지를 주지 않는 현 상황에 대해 다뤄봤다. 도중에 한 번 얘기하기도 했지만 갓지키 마일리지를 줄지 안 줄지는 스마게의 마음이다. 그러나 이왕 마일리지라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 시스템을 통해 유저들에게 좋은 아이템을 선보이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다시 한번 이 마일리지 지급 방식에 대해 고민해볼 필요가 있다.
아, 그럼 혜자 패키지만 사서 마일리지 쌓는 사람은 어떻게 막을 거냐?
하는 윕유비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혜자 패키지라 하더라도 어쨌든 스마게 입장에선 자사의 게임에 돈을 써준 고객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런 혜자 패키지가 마일리지를 준다 하더라도 그런 것만 사서는 10만, 20만 마일리지 쌓는데 최소 반년 이상, 일반적으로는 연 단위로 걸린다. 왜냐면 그런 혜자 패키지는 기본적으로 무제한으로 살 수 없는 상품이기 때문이다. 즉, 그런 혜자 패키지에 마일리지 준다고 해서 너도 나도 100만 마일리지, 1000만 마일리지를 쌓아놓고 다닐 일은 애초에 없을 거라는 얘기다. 그런 점에서 마일리지는 예전처럼 그냥 패키지건 뭐건 상관없이 내가 소모한 로열 크리스탈만큼 줬으면 좋겠다. 갓지키 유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떤 건 마일리지 주고 어떤 건 마일리지 안 주는 것보다 그냥 로열 크리스탈 쓴 것만큼 마일리지 주는 게 직감적이기도 하고 마일리지도 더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좋지 않겠는가.
그럼에도 스마게가 지금과 같은 마일리지 정책을 고수한다면 아마 그 이유는 화폐 거래소를 활성화시켜서 어둠의 루트를 통해 빠지는 매출을 내재화시킴과 동시에 크리스탈의 가치를 안정화시켜서 유저들이 많이 상점을 이용하거나 페온을 구입하는 등 크리스탈을 쓸 때 느끼는 부담감을 줄이고자 함이 가장 큰 이유가 될 것 같다. 실제로 유저 간 거래의 경우 새로운 마일리지 아바타가 출시되기 전엔 100골에 70원이었으나 현재는 100골에 65원에 판매되고 있고, 반대로 화폐 거래소의 경우 원래 95 크리스탈 사는데 2,800원까지 필요했던 게 아바타가 출시된 이후로 2,400원까지 내려간 상태이다. 그러나 생각해보라. 패키지에도 마일리지를 준다 하더라도 한 달에 10만원을 패키지에 쓰면 1년 동안 12만 마일리지가 모이고 20만원을 쓰면 1년 동안 24만 마일리지가 모인다. 패키지에만 한 달에 10만원, 20만원씩 쓰는 게 결코 적은 과금은 아니라는 걸 많은 윰뉴비들은 알 것이다. 지금과 같은 속도로 프레스티지 샵에 매력적인 상품이 추가된다면 한 달에 20만원을 패키지에 쓴다 하더라도 원하는 상품을 사기에는 마일리지가 터무니없이 모자랄 것이다. 스마게는 그러한 점도 고려해서 이 마일리지 시스템을 개선할 필요가 있을지 없을지 한번 고민해 주길 바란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